뇌중풍에 대해서 얘기도 했어요. 뇌중풍에는 뇌경색과 뇌출혈이 있고, 뇌경색은 혈액이 굳는 게 뇌경색이고, 뇌출혈은 압력이 높아서 터지는 게 뇌출혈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뇌경색이나 뇌출혈 같은 경우 혈관이 원래 있던 혈관이 제대로 작용을 못했을 경우 가교처럼 이 혈관이 새로 생깁니다. 많은 경우가 한 번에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병원에 가면은 이제 가교가 생긴 다음에 가는 케이스가 많고요. 그러면 뇌출혈 같은 경우는 갑자기 왜 혈관이 특히 머리 쪽에서 확 터져버릴까요? 많은 케이스가 혈관벽에 얇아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혈관벽이 얇아. 그럼 혈관벽이 단단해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영양적으로 단백질과 비타민 C가 아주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걸 콜라겐이라고 부르죠. 탱탱한 혈관 벽을 만들기 위해서 콜라겐이 많이 필요하고, 어떤 분들이 이쪽에 이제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많이 생기느냐 하면 통계적으로 이렇게 봤더니 약물을 장기간 복용한 사람들이 많이 생깁니다. 약물을 많이 복용하다 보면은 혈관이 얇아지고 굳어버리는 케이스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질병은 거기서 시작되는 거고, 뇌중풍 중에서 뇌경색, 뇌출혈로 인해서 언어 장애가 생기는 케이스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붙이는 침 플러스 구설, 후화, 무명, 상악, 하악을 같이 놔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감정 및 사고의 장애가 생기신 분들은 뇌간, 뇌점을 사혈도 해주시고, 그리고 침을 거의 매일 놔주시는 게 확실히 도움됩니다. 저도 뇌경색, 뇌출혈이신 분들은 이제 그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 계속 좀 더 놔주거든요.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손과 팔을 못 쓸 경우는 경추, 손, 어깨견, 팔뚝주, 손목안, 손가락지까지, 그리고 다리 쪽에까지 다리를 줄줄 끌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경추, 요추, 고관절, 슬관절, 과관절, 발가락 뒤까지 이렇게 놔주시면 좋고, 구안와사, 뇌중풍, 구안와사도 뇌중풍의 하나거든요. 그럴 때는 입구, 혀설, 후화, 무명, 안면 면역, 얼굴, 볼 이렇게 주의를 같이 놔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떨 때 뇌중풍, 뇌경색, 뇌출혈이 오는가 이제 봤을 때 제가 말했듯이 먼저 전조 증상으로 한쪽에 문제가 오는 케이스가 많고요. 뒷목이 뻣뻣해지면서 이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2, 3일에 한 번씩 계속 이첨혈 사혈을 해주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질병으로 갈게요. 100쪽에 늑간신경통이에요. 오늘 좀 일찍 일찍 가겠습니다. 늑간신경통은 늑간이 어디냐면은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를 늑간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제 늑간, 갈비뼈, 우리가 이제 그 위에 있는데 바로 밑에 이제 갈비뼈 있죠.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를 이제 신경통이 오는 거죠. 그랬을 때 늑간신경통이고 대상포진도 좀 많이 오죠. 늑간신경통일 경우에는 이제 그 침점을 보면 흉격폐를 놓습니다. 늑간 쪽은 다 흉격폐예요. 흉격폐, 가슴흉, 이제 제일 가운데 쪽이고 격, 위점과 이제 입구 쪽, 이쪽 가운데서 격, 흉격폐. 이게 다 폐랑 관련된 그죠? 늑간신경통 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육체적인 고통이 오니까 침, 신문, 피지라를 이렇게 많이 놓습니다. 등과 늑간 쪽이 문제가 있으신 분. 늑간신경통 같은 경우는 등 쪽으로도 통증이 오거든요. 그래서 등 쪽에 등이 걸려요. 나는 등 쪽이 결립니다. 그러면은 흉격폐를 좀 같이 놓으시는 게 꼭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생기는 경우가 좌골신경통이죠. 좌골신경통 같은 경우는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이 좀 더 많고요. 특히 골다공증이 발생을 하거나 그러신 분들은 좌골 쪽에 좀 훨씬 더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좌골신경통은 밑에 한번 읽어볼게요. 허리가 아플 때 종종 다리까지 저리는 느낌이나 통증이 자극받은 좌골신경을 따라서 둔부로부터 아래쪽으로 방산하는 신경통을 말한다. 3차 신경통과 함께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말초형 신경통이다. 보통은 한쪽에만 나타나며 양쪽에 나타나는 경우는 종양이나 당뇨병 등의 대사 이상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장년 남성에게 많이 생기고 물건을 들 때나 허리를 삐끗했을 때 심한 통증이 허리부터 발끝까지 말하자 찌리리리 온다라고. 좌골신경통은 잘 낫지 않고요. 이침요법으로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좌골신경통 주위에 있으신 분 참 많을 거예요. 좌골신경통에 걸리면 허리도 아프지만 다리 쪽도 같이 아프게 되는데, 좌골신경통 침점은 그 뼈와 연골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침을 놓을 때는 가장 아픈 침점을 먼저 놓습니다. 그래서 좌골신경통점을 먼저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리, 다리 쫙 이렇게 아프니까 요추 쪽을 이렇게 놓으시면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뼈와 연골의 문제니까 어디를 놓는다? 간신을 놓는다. 간신, 침신문, 피지라를 놓고요. 그다음에 고관절, 슬관절까지 같이 놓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나오는 침점이 이제 간심 음유증인데, 얘 같은 경우는 간신 음유증 같은 어린이에게 주로 오는 거고요. 이게 뭐냐면은 근육에 힘이 없어지는 병을 말합니다. 하지 무력이 상지 무력보다 심한 경우가 많고요. 그러니까 밑에 쪽이, 다리 쪽이 무력해지는 게 훨씬 더 많다는 거죠. 주요 증상으로 허리에 힘이 없고 귀에서 소리가 나며 번열이 나고 수면 시 식은땀이 나기도 하고, 남성에게는 몽정, 여성에게는 생리불순이 나타나고, 설질은 빨갛고 사지의 경련과 진전이 훅 나타나기도 한다. 간신의 허약해짐으로 생기는 병으로 간장과 신장 기능을 보강 치료해야 된다. 결국은 뼈와 연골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느 쪽을 본다? 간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했듯이 짝을 이루는 장기 중에서 뼈와 연골을 관달해 주는 건 간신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비신양허증을 이제 볼게요. 비신양허증 같은 경우는 사지가 위약하고 힘이 없어서 기운이 없어 말하는 것을 싫어하게 되는 거죠. 차갑고 추워하며 식은땀이 나거나 하지가 붓고 소변색은 맑다. 비와 신의 기능 이상으로 순환장애를 일으키는 것으로 보아 비신 기능을 보강 치료해 주는 게 좋고, 비장과 신장증이 중요한 거죠. 여기 사실은 비장과 신장증, 그러니까 사지가 약하다는 거죠. 이제 이쪽에 맞춰서 물론 심신도 나야 되지만 비신장, 비장, 신장 쪽에 좀 더 신경 써서 놔주면 도움이 되는 병이고요. 그 다음에 습열냉온증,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어혈절락증, 이것도 이제 침을 놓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좀 중요한 침점이 다한증이죠. 우리가 의외로 다한증, 땀이 많이 나는 거죠. 다한증이 종류는 좀 많아요. 땀샘과 피부가 원인인 경우도 있고, 기가 허해서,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얘기하면 기가 허해서 생기는 다한증이 있어요. 우리가 기운이 하나도 없을 때 그 땀이 이렇게 나는 경우가 있죠. 다한증. 그리고 땀샘 피부가 원인인 거, 원인에 따라서 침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나오는 피부가 원인일 경우에는 피부는 뭐가 기본이라고 그랬어요? 폐대장.
그래서 피부가 원인인 다한증은 폐대장 쪽으로 해서 침을 놓으시면 되고요. 전신에 기가 허한 경우에는 결국은 순환을 도와줄 수 있는 침을 놓으셔야 되겠죠. 결국은 심신으로 침을 놓으시면 됩니다. 침을 놓는 건 이제 여기 책에 나와 있는 대로 놓으시면 되고요. 또 가장 많이 겪고 있는 게 이제 두통과 어지럼증이에요. 두통과 어지럼증에서 놓는 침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침점 중에 하나가 두통과 어지럼증이다 보니까 간과 뇌간 뇌점이 가장 중요한 침점입니다. 우리가 침을 놓을 때 가장 중요한 걸 뽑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침을 가장 먼저 어디를 놔야 되냐? 가장 아픈 곳을 가장 먼저 놓으면 됩니다. 이 같은 경우는 두통이 와요. 두통이 오는데 나는 앞머리가 자주 아파. 나는 뒷머리가 아파요. 나는 옆머리가 아파요. 나는 정수리가 아파요. 그런 거에 따라서 이쪽은 침점이 많이 달라져요. 두통이 있을 때 침을 놓는데 가장 기본적으로는 오장육부니까 비교감 침, 신문 피지라는 똑같고요. 정수리 쪽, 정수리가 어딘지 아시죠? 정수리 쪽은 심장이에요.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그쪽 그 제2의 심장이라고 부르죠. 그쪽이 이제 계속 움직이듯이 그쪽에 해당되는 게 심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뇌간하고 이렇게 제가 지난번에 했듯이 4등분을 쳤을 때 제일 위에 침점 바로 밑에 있는 게 정점이라는 데인데 여기가 바로 심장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정수리 쪽 두통이 온다. 그럴 경우는 침신 정 뇌간 뇌점을 놓는 게 중요하고요. 편두통 쪽으로 온다. 그럴 때는 편두통은 보통 옆머리가 편두통이죠. 편두통은 폐나 간 기능이 떨어졌을 때 편두통이 옵니다. 그랬을 때는 위, 간, 태양점을 같이 놓는 게 좋고요. 정이랑 이렇게 같이 놓는 게 좋고, 이마가 앞머리가 자꾸 아파 그럴 때는 위, 간, 액을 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위 기능이 안 좋지만 위 기능이 안 좋을 때는 보통 간 기능도 같이 안 좋기 때문에 액이나 편두통, 이마 앞머리나 옆머리가 아플 때는 위, 간은 같이 놓는 게 좋고요. 뒷머리가 나는 맨날 땡겨. 뒷머리는 어디를 나타내냐면은 심장, 콩팥이나 여자의 자궁 쪽을 나타내는 게 뒷머리야. 내가 자궁에 문제가 있어 보면 뒷머리가 자꾸 아프고요. 신장, 콩팥 기능이 떨어져도 뒷머리가 아프고요. 그리고 혈압이 발생했을 때도 어디다? 뒷머리다. 혈압은 누가 가나라하기 때문에 신장이 가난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제 불면증이에요. 불면증 같은 경우는 불면증이 너무 많죠, 요즘에.
참여자가 입장했습니다.
불면증 환자들이 너무 많은데 불면증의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신적으로 이제 불안해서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있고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잠을 못 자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참여자가 입장했습니다.
그래서 불면증의 경우도 두 가지가 있는데 신경정신 쪽으로 문제가 있게 되면은 신경정신 쪽이다 보니까 뇌간 뇌점을 잘 놓으시면 됩니다. 신경정신 쪽일 경우는 뇌간 뇌점을 좀 집중적으로 좀 잘 놓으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소화 기능이 안 좋아서 잠을 못 자. 그리고 계속 자면서 꿈을 꿔, 다몽이라고 그러죠. 그럴 경우는 액, 태양, 뇌간. 그러니까 위, 액, 태양, 뇌간점을 잘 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소장점도 추가로 해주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공포증, 노이로제 이쪽이 나오고 있죠. 공포, 내가 무서움을 많이 타시는 분 있죠? 무서운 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어느 기능이 떨어져 있다? 신장, 심신의 밸런스가 깨져서 그러는데 특히 심장도 심장인데 콩팥의 기능, 신장의 기능이 떨어져 있을 때 그 공포, 무서움증을 많이 탑니다. 그러니까 공포 영화라든지 이게 무서운 걸 특히나 딱 어두운 밤을 걸어가는데 뒤에서 누군가 계속 쫓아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자주 받는 사람 같은 경우는 콩팥 기능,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어느 침점이 더 중요할까요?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심신의 밸런스가 깨졌으니까 심신 쪽의 기능, 침이 가장 중요하고요. 특히 신장 쪽에 침점을 제대로 놔줬을 때 이 부분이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침점입니다. 그 다음에 히스테리성 이제 마비 같은 경우는 이제 손 쪽으로 올 수도 있고 발의 경우도 오는데 이제 그거에 맞춰서 손 같은 경우는 이제 경추, 견, 주, 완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발 쪽으로 왔을 경우에는 이제 물론 심신 쪽은 당연히 기본방은 놓으시고 경추, 요추, 슬관절, 가관절 거기에 해당되는 침점만 놓으시면 돼요. 나 침점을 아직도 잘 못 외웠어. 그러면은 그냥 제가 얘기했듯이 어린아이를 생각하시면서 그거에 맞춰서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첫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 침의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필이에요. 느낌이에요. 느낌. 이 길을 쫙 봤을 때 느낌이 느낌상으로 색상으로 기능이 좀 좀 다를 경우에는 그쪽에 침을 잘 놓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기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죠. 경기는 언제 일으켜요? 애들 보면은? 경기를 언제 일으키냐? 첫 번째, 체했을 때 경기 일으킵니다. 두 번째, 열감기 걸렸을 때 경기 일으키고요. 세 번째, 놀래서 정신적인 충격으로 경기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기가 허해서 경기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원인이 다 다르죠. 원인이 다 다르면 우리가 들어가는 영양도 다르듯이 침도 다릅니다. 그럼 체했을 때는 위, 비, 교감, 침, 신문화, 신문 피지라로 놓고요. 놀래거나 감기에 걸렸을 때는 거기에 맞춰서 심신, 비교감, 침, 신문, 피지라, 뇌간, 뇌점. 또 열이 났을 때는 3초점이라는 게 있어요. 3초점이 여기 표시가 안 돼 있죠? 3초점이 어디냐? 우리가 귀 제일 위에서 물을 떨어뜨려 볼게요. 물을 떨어뜨리셨나요? 어디에 고이죠? 어디에 고일까요? 제일 밑에 있는 그쪽 부분에 해당되는 게 고이겠죠. 거기가 바로 3초점입니다. 열이 많이 나 우리 아이가 거기를 보십시오. 10중 8구 빨갛게 되어 있어요. 거기에 침을 놓으시면 열이 떨어집니다. 신기하게. 거기에 울긋불긋 되어 있어 어린아이 같은 경우 열이 있어서 그렇고요. 갱년기 여성 같은 경우 어떨까요? 갱년기 여성 열이 올랐다 내렸다 하시죠? 3초점에 붉어져 있습니다. 신기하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흉민 같은 경우 가슴에 답답한 가슴 흉이니까 흉 쪽, 심장 쪽이라든지 흉격 폐 쪽으로 같이 놓으시면 도움이 되고, 이제 감기 같은 경우는 원인이 되게 많죠. 열감기도 있고 코감기도 있고 뭐 목감기도 있고 이제 그런 것처럼 어떤 감기냐에 따라서 코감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심신 비교감 침신문 피지라를 놓고 코에 관한 거. 내비는 안에 침점이 있는 거고요. 외비는 바깥에 있는 침점입니다. 현재 117쪽을 하고 있습니다. 내비, 외비, 그 다음에 신상선, 내분비 쪽 같이 호르몬에 관련된 거니까 같이 놓으시면 되고, 기침 감기에 걸렸어. 그러면은 기침은 뭐예요? 기관지를 통해서 폐 쪽으로 가죠. 그래서 목도 같이 아프죠. 기침할 경우, 그럴 경우는 무명, 후화, 폐의 기관지, 그러니까 무명과 후화는 낮은 기침이고요. 깊은 기침, 컬럭컬럭 하는 그런 기침은 깊은 데서 나기 때문에 폐 기관지 쪽을 놓는 거예요. 그다음에 열감기는 아까 말했던 그 3초점, 위에서 물을 떨어뜨렸을 때 물방울이 고이는 그런 그 침점이 바로 3초점이에요. 3초점을 놓으시면 열감기 쪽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